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제가 어제 언박싱을 했던 그 스위트 다육에서 이벤트 당첨이 됐던 다육이들인데요. 오늘 분갈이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 요거 이제 5개 전부 다 오늘 하루 동안에 전부 다 분갈이를 해줄 거고요. 일단 아이들 하나하나씩 뿌리 정리를 좀 해줄 건데요. 미리 이렇게 뿌리 정리가 되어 가지고 와서 뭐 따로 정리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따로 심어줄 분에 넣어주고요. 요거는 연지곤지인데요. 이거는 조금만 정리를 이렇게 묵은 뿌리는 정리를 하는 게 좋겠어요. 이렇게 깨끗이 정리를 하고요. 속 안에 이 세밀한 부분을 좀 잘 깨끗이 정리를 해줘야 아이들이 활착도 잘하고 나중에 조금 과습이 약간 되더라도 무름병도 조금 예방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정도만 정리를 해가지고 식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사라보니 슈퍼클론인데요. 요거는 어제 제가 약물을 조금 뿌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아직까지도 솜이 있어가지고 마르질 않고 축축하네요. 이거는 살균제하고 살충제하고 탄 물을 제가 미리 소독 차원에서 뿌려놨더니 아직 마르지 않아 가지고 이거 제일 마지막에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건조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됐고요. 요거는 쌍두였는데 분리가 됐어요. 어차피 분리되기 쉬운 그런 수형이어가지고 저는 군생에 대해서 그렇게 연연하지 않으니까 예쁘게 심으면은 모양이 좋으면은 그걸로 벌써 이렇게 새 뿌리가 나오기도 하는데 이거는 죽은 뿌리라 그냥 떨어지네요. 새 뿌리만 가지고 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깨끗이 정리가 됐고요. 이렇게 깨끗이 정리가 됐고, 이거 이제 작은 아이도 같이 어차피 한 몸이었으니까 그렇게 심어줄 거고요. 이렇게 해서 깔끔히 정리가 됐고요. 이번에 이 아이는 크리스티 뷰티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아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죽은 뿌리 있는 거는 전부 다 제거를 하고요.
이렇게 해서 제거를 했는데 이 사이사이에도 보니까 자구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예쁘게 심어줄 거고요. 요거 잎장은 하나 떨어졌는데 요거는 살짝 위에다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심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쪽 편에만 너무 조금 상토 부분이 많아가지고 이쪽 편에만 펄라이트를 조금 섞어놨어요. 이렇게 해서 심어줄 겁니다. 먼저 요거는 연지곤지, 제가 갖고 있는 연지곤지는 진짜 손톱만 한데 요거는 굉장히 크죠. 생각보다 엄청 커요. 삼두 군생이고요. 이 가운데 쪽이 중앙 부분이 움푹 들어간 수형이라 조금 깊이 묻었다가 조금 올려주는 방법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가운데 쪽으로 배양토를 조금 더 넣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복토는 바로바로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연지곤지 식재가 됐습니다. 두 번째 아이가 이거 쌍두 이사도라라는 아이인데 아마 이쪽에 있었던 것 같죠? 이렇게 심어 놓도록 할게요.
펄라이트를 좀 넣어주고요. 이 정도 넣고 이 정도 해서 이렇게 해서 심어주고, 이제 마감토를 해줍니다. 이사도라 이 아이가 색감도 굉장히 오묘하고 예쁜 색감이네요. 저는 처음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살아보니 슈퍼클론. 워낙 아이가 적어가지고 복두를 조금 넉넉하게 해줬답니다. 먼지를 뒤집어 쓰고 와가지고 조금 털어줬고요. 약간 말랐네요. 이렇게 해서 살아보니 슈퍼클론 이 아이가 라인이 색감이 엄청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요. 그래서 갖고 싶었는데 마침 이렇게 이벤트에서 보내주셔가지고 마음에 쏙 듭니다. 조금은 크기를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복토를 해주고요. 안으로 약간 밀어주면서 이렇게 복토를 해주는 거고요. 약간 기우뚱하니까 이쪽으로 조금만 복토를 더 해줬습니다. 균형을 잡아줬고요. 이렇게 해서 식재가 됐고요. 요번에는 이 아이가 노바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약간 응애기가 있었는데 치유가 된 것 같아요. 가운데 잎장은 깨끗한 거 보니까 이 응애에서 이제 조금 치유가 돼가지고 가운데부터 이렇게 활성화가 되는 건데, 요 가장자리 쪽 이렇게 울퉁불퉁한 이런 잎장들은 어차피 하엽으로 떨어지는 부분이니까 시간이 약이겠죠? 이렇게 이런 부분, 요거는 이제 응애라는 거 일종의 병충해인데 지금은 치유가 된 것 같아요. 이 화분은 우암도의 풍경화 화분입니다.
제가 옥상에다가 이 많은 아이들은 갖다 올려놓지 못해도 잇꽂이판, 삽목판 아이들 올려놓으려고 했는데 지금 옥상하고 이제 옥상 외벽하고 방수공사를 해야 돼서 지금 올려놓지 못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방수공사 끝나면 삽목판 네다섯 개 정도 갖다가 그거는 올려놓고 그 정도 무거운 건 괜찮겠죠. 작년에 이제 바이솔 키웠던 스티로폴 박스에 이제 흙을 담아가지고 그렇게 심었었고, 또 상추하고 고추하고를 제가 작년에 심어가지고 여름에 좀 많이 따먹었는데, 그 흙들 갖다가 조금씩 조금씩 갖다가 밑에 화단에 버리는데, 뒤쪽으로 이제 가서 버리는데, 그것도 일이더라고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노바 식재가 됐습니다. 그래서 노바가 식재가 됐고요. 이번에는 요거 이제 제가 좋아하는 크리스티 뷰티. 이 아이가 아가아가 해가지고 근데도 이렇게 자구를 좀 많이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자구도 많이 달아주고 해가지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조금 이 아이가 어떤 성향으로 클지 모르니까 물 빠짐이 좋게 배수가 아주 좋게 그렇게 한번 해줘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분갈이에서 배수가 좋게 해주는 게 무엇보다 좋으니까, 물론 등치를 키우기 위해서 상토라든지 영양성분이 있는 흙을 좀 해주는 것도 좋지만, 일단 배수가 잘 되면서 영양분이 있는 흙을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아까 이제 좀 펄라이트를 조금 더 혼합을 했어요.
이렇게 더. 그리고 이 우암도의 화분이 물마름이 좋아가지고 통기성도 좋고 해서 아이들한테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다섯 아이 모두 잘 심어줬고요. 크리스티 뷰티까지 다 심어줬습니다. 아우, 잎장 하나 떨어져 버렸네. 혹시 잎꽂이가 되려는지 한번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놔 볼게요. 이렇게 해서 다 심어졌는데요. 잠시 정리해 갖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 식재가 됐고요. 맨 오른쪽에 크리스티 뷰티, 두 번째가 노바, 세 번째가 사라보니 슈퍼클론이고요. 요거는 연지곤지라는 아이예요. 요거는 이사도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다섯 아이 스위트 다육에서 이뱅으로 보내주신 당첨된 사은품이고요. 이렇게 해서 예쁘게 잘 키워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내주신 사장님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되십시오. 감사합니다.